남편이 어, 재작년에 이제 해고 통지서를 받고 해고가 되었고요. 어, 남편이 이제 노조 간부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끝나고 바로 어, 구치소를 가게 되었고, 어, 제가 이제 혼자 셋째 아이를 그때 임신 중이었어요. 이게 가족 대책 활동을 임신한 채로 음, 어떻게든 남편을 좀 집으로 어, 무사히 귀환시키고자, 뭐 남편뿐만 아니라 제 친구의 남편들, 그리고 많은 남자 동생들, 그리고 남편의 선배들, 그 모든 사람들, 아, 다치는 거 하나 없이 아, 가정으로 좀 돌아왔으면 좋겠다, 일이 잘 끝내서 돌아왔으면 좋겠다 하는 그 절실한 마음으로 하루하루 정말 절박하게 아, 죽을 힘으로 제가 뛰어다녔습니다. 아, 끝나고 지금 열심히 남편이 이제 복직을 위해서 싸우고 있지만 음, 앞이 보이지 않는 싸움이고, 복직이 만약 안 되면 어떡하지? 아, 요즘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복직이 안 될 경우를 아, 생각해야 되겠다. 우리는 왜 복직을 안 될 경우를 생각하지 못하고 자꾸 복직만 정말 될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고 살았던가, 요즘에 좀 돌아보면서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근데 만약에 안 될 경우, 복직이 안 되고 계속 이렇게 살 경우, 아, 가슴이 너무 먹먹할 것 같아요. 사는 동안 음, 죽을 때까지 <laughs> 너무너무 가슴이 먹먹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오늘 아, 이런 얘기들을 했어요. 저기 밖에 복도에 있으면서 이제 음, 아는 언니랑, 아, 참 좋다. 토요일마다 참 행복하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우리에게 달려와 주는구나. 그런데 음, 또 이렇게 이, 이, 이 기간이, 이런 행복한 시간들이 또 끝나게 되면, 아, 우리 이제 어떻게 살지? 또 이제 음, 웃을 일이 없어지면 어떻게 사나? 이런 얘기들을 하면서, 아, 우리 이렇게 도움 많이 받았으니까 우리도 앞으로 좀 세상에 눈 돌리면서 우리보다 더 힘든 사람들, 아, 더 어려운 사람들 좀 보면서, 돌, 둘러보면서 그 사람들 아플 때 좀 우리도 달려가서 그렇게 살아야 되겠다, 뭐 이런 얘기들을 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이런 자리를 통해서 아, 저는 제가 너무 씩씩한 줄 알았거든요. 너무 아무 문제 없이 잘 제가 제 상처를 스스로 치유하고 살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매번 이 자리에 와서 쌍용차 얘기만 나와도 자꾸 눈물이 이렇게 음, 치솟는 그래서 너무 <laughs> 힘들고요. 쌍용차 얘기만 나와도 자꾸 눈물이 앞을 가려서 아직, 아, 아직 갈 길이 멀구나. 내가 많이 힘들구나. 내 얘기를 좀 더 꺼내고 음, 털어놔야 되겠다. 뭐 이런 느낌들이 많이 들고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힘을 내서 저희 진짜 건강하게, 음, 건강하게, 마음도 건강하게, 몸도 건강하게 이 힘든 고비 잘 넘기고 힘차게 잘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더 어려운 사람을 돕겠다라고 얘기하는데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 제가 직업상 정말로 마음이 어려운 분들, 정말 고통 속에 있는 분들을 만나는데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서 여러분들만큼 힘든 사람 쉽지 않다. 저는 그렇게 느낍니다. 근데 그런 분들이 지금 그런 얘기를 해주셔서 어, 예, 마음이 그러네요.